자동차 dual 컵 holder. 이 제품은 dual 컵 holder와 음식 등을 받칠 수 있는 받침대가 있습니다. 사은품으로 자동차 방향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컵 holder 맨 위 동그란 나사를 열고 방향제를 안에 넣을 수 있습니다. 회전 가능한 디자인으로 컵홀더의 위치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. 이 컵홀더는 스낵 트레이 또는 음료 홀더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컵홀더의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용이 편리합니다. 쟁반 회전 베이스가 포함되어 음식을 담을 수 있는 쟁반으로 활용하거나 음료를 거치하는 홀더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자동차 액세서리 시계.
시계는 자동차의 대시보드에 쉽게 부착할 수 있게 양면 테이프가 있으며 에어컨 배출구에 끼울 수 있는 클립도 함께 제공됩니다. 시간을 조정할 때는 시계 옆면에 있는 버튼을 빼서 돌리면서 시간을 조정하면 됩니다. 시계 디자인은 자동차의 인테리어에 어울리는 깔끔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렌치, 스패너, 드라이버 등 다양한 공구가 마흔여섯 개가 포함된 렌치 세트입니다. 크기가 작고 무게가 가벼워 자동차 및 가정 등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하기 편리한 공구입니다. 알리익스프레스 천원마트에서 판매 중이며 가격 대비 가성비가 좋아 지인 선물용으로 몇 개 더 구매했습니다.
자동차 엘이디 실내등 열 개 묶음. 이 제품은 자동차 할로겐 실내등을 엘이디 등으로 교체하기 위해 구매하였습니다. 사이즈는 일반 실내등과 같기 때문에 교체는 어렵지 않습니다. 사용시간은 약 육만 시간이라고 되어 있어서 반영구적이라 생각합니다. 열 개 묶음이기 때문에 자동차에 장착할 때 수량이 부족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
오비디 투 자동차 진단 블루투스 스캐너. 이 제품은 오비디 투용 제품으로 스마트폰 안드로이드 어플을 지원합니다. 자동차에 스캐너를 장착하고 스마트폰과 블루투스를 연결합니다. 그리고 전용 어플 및 플레이스토어에서 진단 어플을 설치해 자동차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전용 어플은 동봉된 씨디를 통해 설치할 수 있지만 사용 후기를 보면 플레이스토어에서 카 스캐너라는 앱을 사용하는 분들이 있어 저도 설치하겠습니다. 그리고 후기에 아이폰에서도 연결이 된다고 합니다. 참고하세요. 어플을 실행하면 다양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가성비가 좋아서 지인께 선물하기 위해 몇 개 더 구매하였습니다.
자동차 전면 유리 보호 커버. 이 제품은 여름철 직사광선 햇빛 가리개 역할을 하며 겨울철 앞 유리에 씌워 눈이 내렸을 때 성에나 동결을 방지해주는 전면 유리 덮개 커버입니다. 커버 위아래 세 개씩 총 여섯 개의 자석이 있으며 상단 좌우 날개가 있어 자동차 문에 끼워서 고정시킬 수 있어 부착이 쉽습니다. 사이즈는 상단 가로 이백십 센티미터, 높이 백이십오 센티미터, 하단 가로 백사십오 센티미터이며 일반 승용차 및 에스유브이 전면 유리 사이즈에 적당한 크기입니다.
자동차 안전벨트 커버. 이 제품은 자동차 안전벨트 커버이며 크기가 작고 귀여워 어린이 및 여성분들이 사용하면 편리한 제품입니다. 뒷면은 벨크로로 되어 있어 설치가 편리합니다. 피유 가죽으로 만들어진 이 안전벨트 커버 패드는 내구성이 뛰어나고 착용 시 편안합니다. 안전벨트 커버를 착용하면 어깨와 목을 편안하게 지탱할 수 있으며 안전벨트가 목에 부딪히는 걸 보완합니다. 자동차 팔걸이 가죽 매트 커버. 이 제품은 자동차 팔걸이 가죽 매트 커버이며 디자인이 깔끔해 자동차 인테리어와 잘 어울립니다. 팔걸이 매트 커버 설치는 매우 간편합니다. 커버 뒷면에 기존 자동차 팔걸이 매트를 끼우면 됩니다. 재질은 피유 가죽과 메모리 폼이 내장되어 있어 팔을 올렸을 때 푹신하며 청소가 편리합니다.